자, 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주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원정일 인사드리겠습니다.
3월 마지막 경마일입니다. 31일 1호 경마 내용 경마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월말이기 때문에 좀 혼전도가 높은 경주들이 여러 개가 편성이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매경주 좀 신중하게 접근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뭐 어려운 거 혹시 여러분들 혼자 배팅하시다가 어려운 난간에 부딪히실 때에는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저희에게 자문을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 번호 있고요. 또 경마하기 전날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저희 게시판이 개방이 돼 있기 때문에 게시판에 뭐 문의를 해주셔도 저희가 성심껏 답변을 드릴 수 있으니까요. 게시판을 통해서 물어보시든 아니면 현장에서 궁금한 게 있더라면 현장 속보 이용해 주시든 여러분들 월말 경마 저희와 함께 한번 잘 풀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승부처부터 공지를 하겠습니다. 오늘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승부는 6경주와 8경주입니다. 체크해 두시길 바라겠고요. 김주원은 2경주 그리고 9경주 두 개의 경주를 승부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그럼 1경주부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5번과 3번이 따라붙습니다. 2번마 엘란 단독 선제, 안쪽에 3번마 한방미소가 치고 나왔습니다. 2번, 3번, 3번, 2번 거기에 5번마 그랜드 돌풍.
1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51조하고 34조 외국인 조교사들이 데뷔전 좀 늦게 치르는 말들이 이제 5번 최강파티하고 7번마 홀리데이 모닝인데요. 두 마리 다 내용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좀 데뷔전이고 1300m이다 보니까 이제 최강 파티는 뭐 이제 데뷔전을 치르기는 했습니다만 어찌되었건 1300이 첫 도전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현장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안쪽 1번마 세명스톰을 추천드립니다. 데뷔전 1300m에서 이제 다나카 기수가 기승을 하는 모습들 쭉 잘 지켜봤고요. 마방에서의 내용은 말이 어떻게 뛰는지 아직 모른다. 어디서 뛰어야 되고 어디서 숨을 좀 골라야 되고, 자, 그런 부분들을 아직 몰라가지고 데뷔전 졸전이었는데 그런 부분들 많이 좀 가르쳐 놨고요. 다나카 기수가 다시 한번 재기승하는 주행검사 때 또 호흡을 맞춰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1번 세명스톰 안쪽에서 빠르게 치고 나오는 역습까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마 세명스톤, 요거는 인기도에서 좀 밀려있는 마필인데 배당 노리시는 분들께서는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밖에 인기마 가운데에서는 이번마 엑스블레이드는 1300 뛰는 거 보니까는 조금은 더 기다려야 되지 않나 싶기도 해요. 이번에 완성도가 좀 올라오긴 했습니다만 일단은 엑스블레이드보다는 그래도 6번마 청계성이 늘어난 거리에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인기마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마 중에는 6번마 청계성, 저는 6번을 좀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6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여기는 김주원이가 준비한 1호 경마 전반부 최대 승부처입니다. 잠시 후에 승부의 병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레이스가 꼬였다라는 표현이 맞을까요? 6번마 레인이라는 말인데요. 그때 당시에 인기마로 팔렸었던 이제 아이언 하트라는 말이 이제 모래 맞고 주행이 좀 흐트러졌죠. 이제 그 뒤에서 이제 가장 많이 피해를 본 말이 6번마 레인입니다. 레이스가 조금 빠르게 흘러갈 것 같은데 김주원이 어떤 각으로 이번 경주를 풀어갈지 사뭇 좀 궁금해지네요. 저는 6번마 레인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전반부에 좀 일찌감치 승부수를 던져볼 예정인데 이번 이경주는 직전에 여러분들께 좀 강하게 추천드렸던 마필입니다. 재수없게 제 걸음을 못 내면서 못 왔던 마필인데 요번에는 뭐 얄짤 없을 것 같아요. 지금 편성도 강하지도 않습니다. 인기마가 몇 두 있긴 한데요. 편성 자체가 강하지가 않은 그런 6등급 경주라서 제가 봤을 때는 실수 안 하면은 무난하게 우승할 것 같고요. 조금 전개가 꼬여도 2차 간에는 꽂아낼 것 같습니다. 지금 인기도에서도 좀 밀려 있을 분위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좀 배당 메리트 좋을 때 요때 얘 가지고 제대로 한번 한 구라를 노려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 가지고 일단 현재 제가 압축해 놓은 마건이 이 세 마리, 후차권 세 마리입니다. 이제 세 방으로 압축을 해놨는데 이 세 방 다 때려도 충분한 환수가 나올 수 있는 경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서 시원하게 한번 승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경주 11시 10분 발주니까요. 늦지 않게 경마장 나오셔가지고 이 경주부터는 꼭 1호 경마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3경주입니다. 국산 5등급 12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clears throat> 9번마 한센바로즈가 레이스를 좀 많이 흐트러뜨릴 겁니다. 이제 폭주하는 말이기 때문에 선행을 혹시라도 이제 못 가서 걸음을 좀 덜 보일 수 있는, 자, 그런 애들 좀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우선 이번 경주에 4번마 마패봉이라는 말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전에 뭐 발주가 이제 워낙에 좀 느린 말이다 보니까 추진할 수 있는 어떤 시간적인 여유가 없었어요. 발주 자체가 좀 잘못됐었던 그런 상황이라서 4번마 마패봉이 직전 경주 올라왔었던 느낌은 굉장히 타이트했다, 느낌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4번 마패봉 추천드립니다.
네, 추위권의 4번마 마패봉 추천을 해주셨고요.
지금 원종일 위원이 핵심을 잘 짚어주셨습니다. 이 9번마 한센바로우즈가 어떻게든 선두권에 가다서도 일단 선두권에 카메라발을 계속해서 받을 가능성이 있는 경주예요. 워낙 뒤가 좀 부실하고 조금만 건드려줘도 직선에서 바로 뻗어버리는 그런 유형의 마필이기 때문에 얘 바로 뒷자리에 있을 수 있는 말, 내지는 같이 압박을 하면서 좀 병주식으로 레이스를 운영할 수 있는 말, 이 7번 말 루킹굿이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전개를 정말 수월하게 풀어갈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뭐 9번이 잡고 나오면은 자동빵 선행이고요. 9가 먼저 튀어나가도 외측으로 다시 따라 붙어서 곱게 압박만 해줘도요. 직선에서 9가 더 뻗어나가는 말이 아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선두에 서서 끝까지 한번 근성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찬스가 아닌가 싶네요. 저는 7번마 루킹굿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추입권의 핵심입니다. 4번마 마패봉도 원정일 위원이 관심 있게 여러분들께 추천만을 언급해 주신 마필이니까요. 잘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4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5등급 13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1번 흑전사를 언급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52점 하방의 1번 흑전사인데요. 데뷔전 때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데뷔 이전째가 정말 기가 막힌 각굿이었다. 저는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말 많이 좋아졌고요. 승급전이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조판에서는 오지 않겠냐. 1번 흑전사 저는 놓고 갈 생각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 4경주는 일단 승급전이긴 합니다만 흑전사를 중심으로 배당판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경주고, 실제 결과도 흑전사가 2차 간에는 꽂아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1번의 후착을 골라먹는 게임으로 좀 정리를 해볼 수 있는 게임인데, 다 흑전사 설명이 나왔기 때문에 저는 그럼 누가 도전 세력인가 이 부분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팔리는 말이 몇 두가 있는데 이 중에서 2번마 맹산히어로가 이제 외산 4등급 소속인데 이제 너무 못 뛰다 보니까 너는 국산 5등급에서 뛰어도 되겠다 해가지고 한 단계 지금 내려와서 국산 5등급에서 뛰고 있거든요. 이 정도 편성이면 충분히 스피드로 밀어붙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말 자체가 큰 능력을 가진 마필은 아니긴 합니다만 여기 나오는 나머지 국산마들이 별게 없기 때문에 이 흑전사는 못 이긴다 하더라도 나머지 국산마들과의 싸움에서는 이 맹산 히어로도 충분히 한번 이 비벼볼 수 있는 그런 사이즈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1번마 흑전사 원정일 위원이 이 추천드린 흑전사 요거는 충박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착권 도전 세력 가운데 2번마 맹산 히어로 요거 관심 있게 여러분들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경주입니다. 혼합 4등급 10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굉장히 혼전도가 좀 있는 경주예요. 이번 경주는 <clears throat> 좀 노림수 있게 우리 팬분들의 어떤 촉 뭐 이런 것들 최대한 동원해가지고 놓고 때릴 충마를 인기만 말고 좀 배당권에 있는 놈들을 좀 추천드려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요. 저는 4번마 청수여제라는 놈, 요놈 좀 째려보고 있겠습니다. 뭐 데뷔 전에 발주 이후에 말이 뛰는 거를 좀 거부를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경주에 의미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런 부분들 많이 좀 고쳐갖고 나왔고요. 뭐 어디가 뭐 안 좋고 뭐 고장이 나서 쉰 게 아닙니다. 자, 그런 부분들을 좀 잘 까먹고 다시 한번 재정비를 해서 나오는 말이기 때문에 앞에 나가는 말들 많은 상황 속에서 막판 추입력 4번마 청수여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마 청수여제. 이번 경주가 이 혼전도가 상당히 높은 경주죠.
그렇죠. 선행마들이 이제 우글우글 하다 보니까.
네, 이게 지금 동반 출전하는 마방의 마필들도 여러 두가 있고요. 일단 18조에서는 선두력이 있는 제주의 바람이 아니라 이 공백이 있긴 합니다만 직선주로에서 한 발을 쓸 수 있는 청수여제. 자, 요 마필을 원정일 위원이 언급을 해주셨고요. 저는 26조 마방에서는 5번마 매직 로드가 지금 현재 컨디션은 분명 베스트가 아니긴 합니다만 이 정도 조건, 이 정도 편성이라면은 막판 추입 싸움에 저는 충분히 가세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매직 로드라는 말 자체가 1000m가 딱 적정거리입니다. 이 주법 자체가 그렇게 좋은 마필은 아니기 때문에 1000m가 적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좀 앞선이 치고받고 싸울 수 있는 그런 분위기만 마련이 되면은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는 마필이라 5번마 매직 로드 요 마필도 좀 관심권에 넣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5경주는 배당이 나올 만한 경주니까요. 여러분들 신중하게 한 번 더 생각하고 조심스럽게 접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6경주 보겠습니다. 혼합 4등급 1300m 레이스고요. 여기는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오늘 1호 경마 쇼부 채찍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1호 경마 쇼부 채찍은 어떤 식으로 원정일 위원이 승부를 들어가는 건지 지금 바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마 크레이지 위키, 11번마 위너 브라운이 가장 눈에 두드러지는 놈들입니다. 뭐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번에는 7, 11, 둘 다 놓고 안 간다. 그게 쇼부채찍 승부처의 포인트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어요. 뭐 액면상으로 7번마 크레이지 위키는 일단은 부담 중량이 가장 먼저 보이고, 11번마 위너 브라운은 선행을 나가긴 나가겠는데 7번을 좀 넘어가야 되는 좀 부담감이 있습니다. 이건 누구나 다 읽어낼 수 있는 자, 그러한 조판이다라고 보는데요. 이번 경주는 충만을 따로 준비를 해놓고 있어야 되는 게 뭐 기본적인 배팅의 원칙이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 중심마에 대한 믿음을 여러분들께 심어드리는 게 또 제 역할이기도 하고요.
그만큼 좋은 내용이라고 한다라면 저는 쇼부 채찍 과감하게 놓고 때려야 되는 충마 여러분들께 말씀을 해드릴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준비 자체도 워낙 잘 해놨고요. 현장에서 좀 바람은 좀 불겠습니다만 그만큼 바람 부는 만큼 막건이 실린다라고 보시면 돼요. 막건이 실리는 거는요, 어디서 실리냐면 뭐 옛날에 뭐 5대 뭐 이제 뭐 이런 얘기 있지 않았겠습니까? 이제 그런 부분이 아니고 마주 쪽에서 벌써 실려요. 그런 부분들은 뭐 제가 뭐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지는 못하겠습니다만, 마주 쪽에서 이미 실려요, 돈이. 예, 그래서 오픈 배당에서 이제 얼마나 배당이 이제 잡아먹히느냐가 이제 관건일 것 같은데요. 그만큼 내용이 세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쇼부 채찍은 뭐 당연히 뭐 이빠이 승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7, 11 막건 깰 수 있는 준비된 놈, 쇼부 채찍의 중심마 확실한 여러분들께 내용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쇼부 채찍 승부는 일단 인기마 크레이지 위키 7번이나 11 위너 브라운이 아니라 진짜로 승부를 들어가는 말, 그 말 가지고 배팅을 시원하게 한번 들어가겠다 이거죠. 자, 이게 내용이 좀 나온 말인 것 같아요. 당일 막권을 좀 먹을 소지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부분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좀 인정을 해주시면서 같이 좀 힘을 실어주시면 된다. 이렇게 저 역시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요 6경주 정말 재밌을 것 같은데 원정일 위원의 쇼부 채찍 과연 어떤 말 놓고 승부를 들어가야 되는지 본 예상과 현장 속보를 통해서 여러분들 잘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7경주 보겠습니다. 국산 5등급 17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뭐 직전에 이제 체중 뺀다고 한 주를 더 조교를 하는 바람에 뭐 빼는 체중은 빠졌는데 칼이 조금 넘어갔다 그래요. 8번 퀸 오브 캠프를 두고 하는 얘기인데 뭐 승급전입니다. 상대마로 이제 4번 정도가 보여지기는 합니다만 첫 거리이고 승급전이라서 조금을 덜 팔리면 저는 thank you라고 봅니다. 이번에 아주 철저하게 준비 잘 해놨어요, 우리 기원이가. 그래서 8번 퀸 오브 캠프 승급전이라도 노림수는 분명히 인기마 역할은 해줄 것이다 말씀드립니다.
네, 8번마 킨 오브 캠프. 저는 이번 7경주 일단 방송 보시는 분들께 그냥 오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텍스트 제 개인적인 예상 보면은 7경주는 승부로 돼 있을 겁니다. 다 제가 누구 놓고 승부 보는지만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7번마 베티나 가지고 저는 승부를 볼 건데요. 뛰었던 걸음만 보면은 이 긴 거리는 안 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도 있는 마필입니다만 얘를 꼭 보셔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1700 나오기만을 기다렸던 마필이기도 하고요. 어쨌거나 뭐 자세한 건 제가 본예상이나 현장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 7번마 베티나 방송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거 꼭 체크해 두셨다가 뭐 원정일 위원이 얘기한 퀸 오브 캠프와 엮어서 때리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축이 따로 계시다라면 거기에 붙여서 때리셔도 되고 어쨌거나 배팅권에는 꼭 넣어 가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자, 8경주입니다. 국산 4등급 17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1호 경마 최대 승부처입니다. 자, 일단 저는 이 8번마 재앙의 별이 요번에 땡큐 찰리라고 이 외산 2등급 마필이 있거든요. 괜찮고 잘 뛰는 마필인데 그 마필을 쫓아가면서 자, 계속 코를 맞대서 밀리지 않는 그런 근성을 보여줬거든요. 지금 근성을 계속해서 보강해 나가고 있는 모습이라 요번에 이제 말도 거의 베스트 컨디션까지 올라온 모습이라면은 요번에는 뺄 수 없는 그런 인기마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8경주 원정일 위원의 메인 승부인데요. 과연 인기마를 인정하면서 압축해서 승부를 들어가는 건지 아니면은 요게 숨겨진 또 다른 뭐 진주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자, 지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이제 현장에서 9번 제왕의 별 같은 경우는 직전에 이제 1700m를 첫 도전을 했기 때문에 조금 많이 팔릴 수가 있습니다. 원정일도 좀 세게 보는 말이고요. 제가 토요경마에도 좀 언급을 좀 드렸었죠. 12 기동대장이 또 출전을 합니다. 뭐 부연 설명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타시는 거 분명히 여러분들께서 보셨고, 저 원틀마권으로 또 짭짤한 배당을 또 먹었던 기억이 있고, 뭐 일단은 단물은 좀 빼먹었는데 12 기동대장의 현 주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직전 경주 9번마 제왕의 별이 왜 부러졌는지 그런 내용들 조목조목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자, 원정일이 노림수는 좀 따로 준비를 했습니다. 9번도 괜찮고 12도 괜찮은데요. 노림수는 좀 따로 준비를 했어요. 저 습성의 변경, 주행 습성 변경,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면 좀 팁이 될까요? 변경 중에 있는데 직전 경주 그 변경하는 모습에 많이 적응을 했더라. 이번에도 똑같이 주행 습성을 변경을 해서 탈 텐데 이번에는 기대치 이상의 어떤 느낌을 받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9번을 놓고 칠지 아니면 원정일의 아나짜리를 놓고 칠지 현장 본예상을 통해서 확신을 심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번 8경주 원정일 위원이 준비한 메인 승부처입니다. 일단 뭐 원정일 위원이 잘 알고 있는 기동대장도 출전을 했고요. 재앙의 별, 그 밖에 또 원정일 위원의 노림수 말까지. 일단 뭐 구멍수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진 않은데요. 일단 포인트는 이 재앙의 별이 아니다 이거죠. 다른 말 가지고 이제 좀 엮어가지고 승부를 들어가시는 것 같습니다. 뭐 기본 배당은 그렇게 때리면은 짭짤하게 형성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메인 승부 원정일 위원의 이 8경주 기대해 주셔도 여러분들 좋을 것 같아요. 이번 8경주 체크해 두셨다가 현장 가시면은 원정일 위원과 꼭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2등급 1700m 레이스입니다. 여기는 김주원이가 상한가 승부처로 준비를 했고요. 야, 이거는 제가 사실 A급 승부로 한번 때리려고 준비를 했다가 그래도 직전에 제가 그냥 옵니다 승부에서 좀 깨진 게 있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억누르면서 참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메인 승부도 뭐 앞서 이경주도 있고 후반부에도 하나 또 있는데 그 승부보다도 이번 상한가 승부를 저는 더 기대를 하고 있어요. 진짜로 상한가 몇 군데 때릴 만큼 저는 승부를 들어갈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눈에 보이는 인기마 가지고 승부를 볼 건 아니에요. 뭐 초입만 놓고 때릴 것도 아니고 눈에 빤히 보이는 인기마 가지고 승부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생각도 안 하신 말, 그냥 여기서 기습적으로 앞에 나가서 한 바퀴 잡아돌릴 수 있는 말, 그 말 가지고 승부를 들어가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제 생각대로 기습적인 그 선행작전만 성공이 되면요, 여기선 그냥 깃발이로 올 것 같아요. 여유 있게 붙들고 상대들을 이겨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말 가지고 그래서 진하게 한번 상한가 노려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이번 구경주 놓치지 마시고 그 복병 내지는 배당마 가지고 시원하게 여러분들도 상한가 한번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식경주입니다. 1등급 1800m 레이스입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1등급. 청수여골은 사실상의 이제 2등급에서 1등급으로 이제 올라온 첫 도전이긴 한데요. 1등급이랑은 뭐 이미 수차례 뭐 뛰어봤기 때문에 뭐 큰 의미는 없다라고 보고, 뭐 강토마도 워낙에 최근에 뭐 보여준 걸음이 있기 때문에 두 마리 인기마 뭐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위너골드의 상승세도 좋기는 한데 저는 뭐 제가 타는 말은 아니지만 참 이 말 좋아해요. 망아지 때부터 추천을 드렸었던 말 5번마 강토마가 1등급에서도 이런 성적입니다. 저는 5번마 강토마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김동수랑 호흡은 어떤 것 같아요?
좋더라고요. 뭐 지난번에 사실상 좀 추열이 손을 좀 벗어나서 첫 도전이라서 좀 느낌적으로는 야 이거 잘하면 잘하면 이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뭐 1400도 계속 1400 뛰다가 이제 1800도 또 문제거리가 또 됐고 트집을 잡으려면 또 트집은 잡을 수가 있었는데요. 뭐 호흡에는 뭐 전혀 문제가 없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자, 5번마 강토마 이번에도 노려보자. 원정일 위원이 이 5번 강토마 추천을 해주셨고요. 일단 강토마만큼이나 능력이 센 말이 2번마 OP7인데 이 골편 제거 수술을 받고 지금 공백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OP7이 평소에 해왔던 훈련보다는 다소 훈련 강도도 낮아진 채 복귀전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현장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고 지금 현재 베스트는 아니거든요. 그래도 복귀전 바로 가는 건지 아닌 건지 요거 좀 확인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밖에 마필 가운데에서는 6번마 울트라 로켓 직전에 뛰는 거 어땠어요?
나쁘지 않았죠. 추입권에서 올라왔었던 느낌도 괜찮았고, 확실히 이 대상 경주를 경험하고 나면은 말이 걸음 자체가 좀 많이 좀 뻗어요. 그래서 좀 늦게 올라오는 좀 그런 좀 아쉬운 부분이 강토마하고 착차이도 크게 없었고 했기 때문에 뭐 울트라 로켓도 나쁘지는 않은데 워낙에 이제 11번 청수여거리 세영이가 기대하는 바가 좀 커서 어떻게 좀 극복이 될지 그게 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울트라 로켓은 직전에 내용 들은 사람들은 다 울트라 로켓 놓고 막건을 사더라고요. 그냥 엄청난 바람이 불어제끼면서 막판에는 이 강토마의 토스코 노바켓의 울트라 로켓 이 세 마리가 거의 비슷하게 배당판에 깜빡깜빡 거리더라고요. 결국에는 딱 기승술 차이 그것 때문에 진 것 같은데요. 자, 요번에 정정희 기수가 다시 한번 올라탔기 때문에 직전 바람 분 게 괜히 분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요번에도 일단 혼전 속 한 발은 울트라 로켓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경주는 강토마를 여러분들 가장 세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강토마 세게 보시면서 후차권만 저희가 잘 압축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요 경마 마지막 11경주입니다. 국산 3등급 1400m 레이스가 되겠고요. 여기도 혼전도가 상당히 좀 있는 경주가 아닌가 보여집니다. 원정일 위원의 시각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clears throat> 솔파랑과 해우의 선행 싸움이 일단은 보여지는데 선행은 7번마 해우가 아마 갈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왜 해우가 선행을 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냐 하면 이혁이가 안 탔기 때문에 선행을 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뭐 어찌되었건 이제 솔파랑이 갔다 이제 뭐 비비는 형국이 나올 텐데 뭐 갔다 비비지는 못할 것 같아요. 외곽에 있는 몇 마리가 있고 뭐 안쪽에 있는 이제 이번마 와일드 드래곤이 얼마만큼 허리가 좋아졌느냐가 이제 관건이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앞에 나가는 애 중에는 7번마 해우를 추천드릴 수가 있겠고요. 원정일의 추천마는 추입권에서 이제 5번마 구름 왕자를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삼성불패라는 말하고 병합을 하는데요. 아주 쥐어 짜내고 있습니다. 칼을 아주 빡빡 갈아대고 있고 역시나 12월 23일 날 혁이가 빼먹은 말이라고 저는 자부를 할게요. 왜? 그 바로 다음 경주 휴양 공백 이후에 세영이가 끌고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내용이 있다라고 말씀 좀 드릴게요. 앞에 가는 말 7번마 해우, 추입하는 말 5번마 구름 왕자 말씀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선두권의 7번마 해우, 이제 따라가다가 한 발쓸 구름왕자, 이렇게 전개의 핵심 두 마리를 여러분들께 추천마로 언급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저는 이 선두권은 결국에는 무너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 관점에서 제 원정일 위원이 추천해 주셨던 5번마 구름왕자도 좋게 보고 있고요. 또 한 마리는 직전 승급전에 딱 간만 봤습니다. 이 3번마 프리모도 역시 능력은 좋은 말은 아니에요. 참고 딱 한 발 때렸을 때 그 순간적인 집중력이 좋은 마필인데 그 집중력이 이번엔 통할 가능성이 있는 편성을 만났습니다. 어차피 뭐 해우를 비롯해서 솔파랑도 있겠고 거기에 도주마 사이버까지 있기 때문에 이게 난장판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 무심타법으로 한 발 때릴 이 프리모 같은 말이 막판에 펜스 타고 올라오면서 배당을 낼 가능성, 뭐 팔리긴 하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중배당 정도는 내줄 가능성이 열려있는 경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선의권의 구름왕자 요거 꼭 동그라미 쳐놓으시길 바라겠고요. 프리모도 더블 표시 해두시고 거기에 선두권에서 살아남는다라면 그래도 7번마 해우가 살아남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까지 좀 짚어드리면서 1호 경마 마지막 경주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3월 마무리하는 1호 경마입니다. 저희도 3월 마지막, 특히나 마지막 경마일이 얼마나 중요한지 잘 알고 지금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기대하시고 이 원하시는 바 저희가 반드시 한번 현장에서 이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빈틈없이 준비해서 현장에서 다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